32살에 처음으로 사랑을 경험한 여성의 이야기이다. 그녀는 여러 남자와 사귀었지만 늘 오래가지 못하고 끝나버렸다. 그러던 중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만난 36살의 차분한 남성과 마음이 통하게 되었고 용기를 내어 그를 만나게 된다. 처음 만난 날 점심을 함께하고 거리를 걷는 동안 자연스럽게 가까워졌고 호텔 라운지에서 조용한 시간을 보내던 중 처음으로 키스를 나눈다. 그 밤은 따뜻하고 부드러운 감정으로 가득했고 그녀는 자신이 한층 성장한 것을 느낀다. 그 후로는 다시 만나지 않았지만 그는 그녀의 마음속에 특별한 사람으로 남아있다. 지금은 새로운 연인이 생겼지만 그날 밤을 떠올리면 여전히 가슴이 먹먹해진다. 늦은 나이였기에 더 진심으로 감정을 마주할 수 있었고 어른이 된 후의 첫 경험은 더 깊은 의미를 지녔다. 이제 이야기의 자세한 내용을 들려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나의 첫 경험은 32살 때였다. 남자친구가 없었던 건 아니었지만 왜인지 항상 관계가 오래가지 못하고 금방 끝나버렸다. 기회는 있었는데도 내 안에서 한 걸음을 내딛지 못한 채 시간만이 흘러갔다. 이대로는 안 되겠어라는 생각은 있었지만 누구와 어떤 방식으로라는 고민 앞에서는 늘 망설이고 있었다. 그러던 중 우연히 알게 된 게 바로 그 유명한 커뮤니티 DC 인슈대였다. 그 안에 어느 평범한 대화방에서 조용히 이야기가 시작되었다. 상대는 36살의 차분한 남자. 온라인 대화가 어쩐지 잘 통해서 마음의 거리도 자연스럽게 좁혀졌다. 부끄러움과 불안함은 있었지만 이제는 내 틀을 깨보고 싶다는 생각에 용기를 내서 그를 만나보기로 했다. 처음 만난 날 그는 깔끔하고 슬림한 인상이었고 무엇보다도 자연스러운 다정함과 편안함을 주는 사람이었다. 점심을 함께하며 나눈 대화는 부드럽게 이어졌고 마음도 서서히 풀려갔다. 오후엔 함께 거리를 걷고 쇼윈도우를 구경하며 시간을 보냈다. 그 사이사이 문득 손이 스칠 때마다 가슴 깊은 곳이 간질거렸다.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온기와 두근거림 속에서 내 마음이 천천히 녹아내리는 걸 느꼈다. 해질 무렵 자연스럽게 조금만 더 같이 있고 싶다는 분위기가 되었고 그가 머물고 있는 호텔 라운지에서 조용한 시간을 보내게 되었다. 잔잔한 음악과 은은한 조명 속에서 그의 이야기를 들으며 나는 내 마음에 솔직해지고 있었다. 그러다 어느 순간 자연스럽게 서로의 눈을 바라보게 되었고 살짝 어깨를 기댄 찰나 시간이 느릿하게 흘러가기 시작했다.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점점 가까워졌고 잠깐 입술이 닿았다. 그 키스는 상상보다도 달콤했고 그날 밤 나는 어른의 세계로 한 걸음 나아간 기분이었다. 처음에 그 시간은 불안함도 있었지만 그보다 더 따뜻함으로 가득했다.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지만 마치 깊고 부드러운 바다에 몸을 맡긴 듯한 잔잔하면서도 분명한 여운이 아직도 내 마음에 남아있다. 그 이후로 그는 다시 만나지 않았지만 내 안에서 그는 특별한 사람으로 남아있다.
지금은 좋은 연인도 생겼다. 하지만 그날 밤을 떠올리면 가끔은 가슴이 살짝 아려온다. 30을 넘기고 처음이었기에 오히려 내 감정에 더 정직하게 마주할 수 있었던 것 같다. 어른이 된 후에 처음은 젊은 시절과는 또 다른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었던 것 같다.